안녕하십니까. 이월 사일 오후 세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어, 제가 게시판에 코스피 조정 그거 부분을 설명을 해놨습니다. 해놨고요. 자, 여기를 보시면 코스피 두 번째 경고합니다. 대규모 조정이 임박을 했습니다. 이거를 무엇을 근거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UBS 자료예요. UBS 자료. UBS 자료 보시면 코스피 있잖아요. 코스피가 어쩌고저쩌고 막 돼 있죠. 아시겠어요? 내가 그냥 뭐 없는 이야기 지어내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, 저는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. 내 나라가 잘 되면 저도 좋고요. 대한민국이 부국이 되겠죠. 자, 간단하게 이제 한국 코스피에 투자하는 여러분들은 선택을 합니다. 조정은 분명히 옵니다. 대신에 건전한 조정이 옵니다. 건전한 조정이 오고, 건전한 조정이 왔을 때, 아, 나 그래도 상관없어, 이러신 분들은 온몸으로 버티시면 지금 코스피가 아직 오천오백을 안 찍었기 때문에 오천오백을 뚫고 더 상승합니다. 하지만, 하지만, 아, 조정 오는 거 두려워요, 그러신 분들은, 어, 코스피가 하락했을 때 코스피 VIX가 따로 있어요. 그걸로 헤지를 해놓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이렇게 상승했든지 뭐 돈을 많이 버셨으면 어느 정도 일부 빼서 코스피가 단기 바닥을 찍으면 그때 뭐 추매를 하시든지 그런 전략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. 코스피 안에 개별 종목이 어떻게 조정이 될지 그것까지는 몰라요. 그것까지는 모르지만 어느, 어느 날 갑자기 코스피는 강제 조정이 시작이 됩니다. 그게 왜 그러냐? 지금 이월 사일인데 이월 언젠가, 어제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알려드렸지만 이월 언젠가 신흥국 종합지수 엠에스시아이가 강제적으로 rebalancing이 됩니다. 강제적으로 rebalancing이 되어서 이 엠에스시아이 신흥국에 있는 그 자금이 미국으로 다시 들어옵니다. 아시겠죠? 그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강제적으로, 어, 조정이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날짜까지는 저도 모르죠. 어느 날 갑자기 조정이 될 거예요, 코스피가. 아시겠죠? 간단하게 또 말씀드리면 조정은 온다. 근데 나 조정하도 상관없어. 그냥 버티면 됩니다. 조정하도 상관이 없어. 버티면 지금보다 더 높이 올라가 있어요. 근데 조정이 겁난다? 그러면, 어, 약간 차익 실현을 해서 그 돈을 가지고 떨어지면 뭐 추매 뭐 이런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하게.